샬롬, 야베스의 오늘 기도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이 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의 구별을 명하신 말씀입니다. 대표 말씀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그러므로 너희는 거룩할지어다. 이는 내가 거룩함이니라. 하나님은 단순히 음식의 종류를 구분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거룩한 삶의 태도를 가르치셨습니다. 무엇을 먹고 무엇을 가까이 하는지조차 하나님의 기준 아래에 두라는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아무렇게나 살지 않습니다. 거룩은 억압이나 족쇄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지키는 울타리입니다. 평범한 야베스의 오늘 기도. 주님, 저의 일상까지도 주님의 거룩으로 덮어주소서. 작은 선택 하나에도 주님의 뜻을 구하며 살게 하소서. 보는 것, 말하는 것, 듣는 것까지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제물로 드리게 하소서. 가정이 거룩의 울타리로 지켜지게 하시고 교회가 세상과 구별되어 빛으로 서게 하소서. 대한민국 위에도 거룩의 영을 부어주셔서 진리와 정의가 기준이 되는 나라가 되게 하소서. 오늘도 나의 몸과 마음 그리고 말과 행동, 삶 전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룩한 산 제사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